지금 당신의 지갑이 왜 항상 텅 비어 있는지 궁금하신 적 없으신가요? 매달 월급날만 손꼽아 기다리는데 통장 잔고는 늘 마이너스고 주변 사람들은 해외여행 가고 새 차 뽑는데 나만 카드 돌려막기 하면서 하루하루 버티고 있다면 이 영상 한 번만 제대로 봐주세요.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이렇게 하면 부자 됩니다 같은 뻔한 얘기가 아닙니다. 정반대예요. 어떻게 하면 100% 확실하게 평생 가난하게 살 수 있는지 그 무서운 진실을 지금부터 낱낱이 폭로하겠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가난해지는 방법을 정확히 알면 그 덫을 피할 수 있고 그게 바로 부자로 가는 지름길이 되는 겁니다. 준비되셨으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확실한 가난의 공식은 바로 배우기를 거부하는 겁니다. 귀를 틀어막고 눈을 감은 채로 사는 거죠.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적어도 뭔가 배우려는 의지가 있으신 분들이니까 절반은 성공하신 겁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국민 10명 중 7명은 기본적인 금융 지식조차 모릅니다. 2018년 SP 조사에서 한국의 금융 문맹률이 67%로 나타났어요. 142개국 중 77위라는 부끄러운 순위거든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복리가 뭔지, 투자와 도박의 차이가 뭔지, 자산과 부채를 어떻게 구분하는지조차 모른다는 얘기예요. 그냥 열심히 일만 하면 된다고 믿는 거죠. 하지만 현실은 냉혹합니다. 워렌 버핏이 이런 말을 했어요. 쓰고 남은 돈을 저축하지 말고 저축하고 남은 돈을 써라. 이 한 문장을 이해하는 사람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실제로 한 평범한 청소부가 평생 모은 돈으로 투자해서 70억 원이 넘는 자산을 만들어서 사회에 기부한 사례가 있습니다. 미국의 로널드 리드라는 분인데요. 그분은 주유소 직원과 청소부로 일하면서도 꾸준히 우량 주식에 투자했고 배당금을 재투자했어. 만약 그분이 금융 지식이 없었다면 그냥 가난한 노동자로 생을 마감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돈 공부를 안 하는 건 스스로 가난을 선택하는 것과 똑같은. 두 번째는 소득보다 지출이 많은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는 겁니다. 이건 정말 가장 빠르게 파산하는 지름길이거든요. 요즘 유튜브 쇼츠나 인스타 릴스를 보면 20대들이 명품백 언박싱하고 강남 오마카세에서 15만 원짜리 저녁 먹고 한남동 루프탑 바에서 칵테일 마시는 영상들이 넘쳐나잖아요.
그런 거 보다 보면 나도 저렇게 살아야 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드는 게 당연합니다. 문제는 그 욕구를 컨트롤하지 못하고 자기 수입에 안 맞는 소비를 한다는 거예요. 2024년 기준으로 한국의 가계부채가 1,883조 원입니다. 한 가구당 평균 8,778만 원의 빚을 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89.7%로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월급 300만 원 받는데 매달 350만 원씩 쓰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매달 50만 원씩 빚이 생기는 거고, 그게 1년이면 600만 원, 2년이면 1,200만 원으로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겁니다. 특히 20대 청년 중 신용불량자가 2년 반 사이 25%나 증가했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의 소액 빚을 갚지 못해서 말이에요. 카드값 갚으려고 또 다른 카드를 만들고 대출 갚으려고 또 대출 받고 이자에 이자가 붙어서 결국엔 빚의 늪에서 헤어나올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아무런 계획 없이 그냥 흘러가듯 사는 겁니다. 손자병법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승산 있는 전쟁만 싸우는 자가 살아남고 무작정 싸우는 자는 죽는다. 재정관리도 전쟁과 똑같습니다. 예산이라는 게 뭐냐면 이번 달에 얼마를 어디에 쓸 건지 미리 전투 계획을 짜는 거거든요. 식비 50만 원, 교통비 15만 원, 통신비 7만 원, 이런 식으로 명확하게 정해놓으면 돈이 새는 구멍을 막을 수 있어요. 근데 대다수 사람들은 이런 계획 자체가 없습니다. 그냥 쓰고 싶을 때 쓰고, 카드 긁고 싶을 때 긁고, 나중에 명세서 보고 어? 이게 뭐지 하면서 놀라는 거죠. 돈이 어디로 증발했는지도 모르고 월급이 얼마나 남았는지도 모르고, 그러다가 갑자기 차 수리비가 나가거나 병원비가 생기면 빌릴 데도 없고 카드 한도도 다 차서 멘붕이 오는 겁니다. 예산을 짜면 최소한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 파악할 수 있고 저축할 여력도 생기고 투자할 돈도 확보할 수 있거든요. 계획적으로 사는 게 정말 중요한 이유입니다. 네 번째는 중독의 늪에 빠지는 겁니다. 도박, 술, 게임, SNS 쇼핑 중독 같은 거요. 이런 것들은 단순히 돈만 날리는 게 아니라 인생을 송두리째 망가뜨리는 무서운 것들입니다. 특히 도박은 가장 빠르게 파산하는 지름길이에요. 카지노든 불법 스포츠 토토든 절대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2014년 한국에서 242억 원 로또에 당첨된 분이 있었습니다.
김모 씨인데요. 그분은 그 엄청난 돈을 받고도 몇 년 만에 파산했어요. 사업 실패, 주변 사람들의 금전 요구, 도박에 빠져들면서 통계를 보면 복권 당첨자의 3분의 1이 5년 안에 파산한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갑자기 생긴 돈을 관리할 능력이 없기 때문이에요. 중독은 순식간에 당신이 평생 모은 돈을 증발시킬 수 있는 블랙홀. 다섯 번째는 FOMO 심리에 휘둘리는 겁니다. 포모, 즉 나만 뒤처지는 거 아냐 라는 두려움 때문에 아무 생각 없이 뛰어드는 거죠. 2021년 한국에서 터진 비트코인 광풍을 기억하시나요? 너도 코인 했어? 야, 나 코인으로 1,000만 원 벌었어. 이런 얘기가 여기저기서 들려오니까 조바심이 나는 거예요. 블록체인이 뭔지, 비트코인의 원리가 뭔지 전혀 모르면서도 나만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돼 라는 생각에 전 재산을 몰빵하는 사람들이 수두룩했어요. 결과가 어땠나요? 2021년 말부터 암호화폐 시장이 대폭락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원금도 못 건진 채 빚만 잔뜩 지게 됐죠. 유로모니터 조사에 따르면 한국 소비자의 50%가 충동 구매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SNS 광고 보고 클릭 한 번에 10만 원, 20만 원이 사라지는 거예요. FOMO 때문에 내린 충동적인 결정은 99% 후회로 끝납니다. 여섯 번째는 빨리 부자 되는 비법이라는 달콤한 사기에 넘어가는 겁니다. 솔직히 누가 빨리 부자 되고 싶지 않겠어요? 근데 현실을 직시하세요. 빨리 부자 된다는 얘기의 99.9%는 사기이거나 함정입니다. 이런 말들 들어보셨죠? 한 달만 투자하면 원금의 3배, 무조건 수익 보장, 내부 정보로 확실한 수익, 일 안 하고 월 500만 원, 스마트폰으로 하루 10분 한국에도 다단계 사기, 폰지 사기, 가상화폐 러그풀, 유사수신 사기가 끊이지 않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해볼게요. 만약 정말로 쉽게 부자 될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이 있다면 왜 그 사람들이 그걸 당신에게 알려주겠어요? 혼자 조용히 부자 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들이 당신에게 기회를 준다는 건 당신이 그들의 돈벌이 수단이라는 뜻입니다. MLM이나 네트워크 마케팅도 조심해야 해요. 합법적으로 포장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극소수만 돈을 벌고 대다수는 손해를 보는 구조거든요. 빨리 부자 되려다가 빨리 거지됩니다. 일곱 번째는 단 한 푼도 저축하지 않는 라이프 스타일입니다. 금융 지식이 없는 사람들이 저지르는 가장 치명적인 실수 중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버는 족족 다 써버리고 한 푼도 남기지 않는 겁니다. 2024년 조사를 보면 20대의 평균 저축률은 고작 6.3%, 30대는 8.7%밖에 안 됩니다. 월급 300만 원 받으면 20만 원도 안 되는 돈만 저축한다는 얘기예요. 은행에 돈 넣어봤자 이자도 안 나오는데 뭐하러 저축해? 라고 생각하는 분들 많으시죠?
그게 바로 가난의 시작입니다. 투자도 중요하지만 비상금은 필수예요. 비상금이라는 건 갑자기 회사에서 잘렸을 때, 갑자기 사고가 났을 때, 갑자기 부모님이 아프실 때 쓰는 돈이거든요. 보통 최소 3개월에서 6개월치 생활비를 비상금으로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해요. 월 생활비가 200만 원이면 최소 600만 원에서 1200만 원은 언제든 뺄 수 있는 통장에 넣어둬야 한다는 거죠. 비상금이 없으면 예상치 못한 지출 하나 때문에 순식간에 빚더미에 앉게 됩니다. 저축을 안 하면 평생 월급쟁이로 끝나는 겁니다. 여덟 번째는 부채에 돈을 쏟아붓는 겁니다. 여기서 부채라는 건 돈을 벌어다 주지 못하는 것들을 말해요. 예를 들어 집을 사서 전세나 월세를 놓으면 임대료가 들어오니까 자산이죠. 근데 집을 사서 내가 살기만 하면 관리비, 재산세, 대출 이자만 나가니까 부채가 되는 겁니다. 자동차도 대표적인 부채예요. 많은 사람들이 차는 자산이다, 차는 필수품이다 라고 착각하는데 차는 사는 순간부터 가치가 떨어지는 물건입니다. 새 차를 사서 딜러에서 나오는 순간 10%의 가치가 증발해요. 3천만 원짜리 차를 사면 딜러 문만 나와도 2,700만 원짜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네시스를 타든 모닝을 타든 목적지까지 가는 데는 아무 차이가 없다는 겁니다. 물론 차가 필요한 사람들 많죠. 저도 알아요. 하지만 월급 300만 원 받으면서 5천만 원짜리 차를 할부로 사는 건 자살행위나 마찬가지예요. 중고차 1,000만 원짜리를 현금으로 사는 게 훨씬 현명한 선택입니다. 부채를 줄여야 미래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멋있어 보이려고 돈 쓰다가 나중에 후회만 잔뜩 남는 겁니다. 아홉 번째는 건강을 완전히 방치하는 겁니다. 매일 배달 음식, 인스턴트 음식만 먹고 술을 달고 살고 담배 피우고 잠은 하루에 4에서 5시간만 자고 운동은 하나도 안 하고 이러면 당장은 괜찮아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10년, 20년, 30년 후에는 그 피해가 폭발적으로 당뇨, 고혈압, 지방간, 심장병, 뇌졸중 같은 만성질환이 생기면 치료비가 천문학적으로 나갑니다. 한국은 국민건강보험이 있어서 다행이지만 그래도 암 같은 중증 질환이 생기면 본인 부담금만 수천만 원이 들어갈 수 있어요. 건강을 잃으면 일을 할 수 없고 일을 못하면 수입이 끊기고 수입이 끊기면 빚만 늘어나는 악순환이 시작된. 그래서 건강에 투자하는 게 사실은 가장 확실한 재테크예요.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제대로 먹고 충분히 자고 정기 검진 받고 이런 게 미래의 수천만 원을 아끼는 길입니다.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건강을 잃으면 그 돈은 병원비로 다 사라지거든요. 지금 당장 치킨 하나 덜 먹고 헬스장 가는 게 10년 후 1억 원을 아끼는 길일 수 있. 10번째, 마지막은 당신을 끌어내리는 사람들로 둘러싸여 사는 겁니다. 이런 명언이 있어요. 당신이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5명의 평균이 당신이다. 게임만 하는 친구들하고만 어울리면 당신도 게임만 하게 되고, 술만 마시는 친구들하고 어울리면 당신도 알코올 중독자가 되는 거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친구들과 어울리면 당신도 그렇게 되는 겁니다. 부정적이고 게으르고 불평불만만 늘어놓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면 당신의 에너지가 소진됩니다. 반대로 긍정적이고 성실하고 목표지향적인 사람들과 어울리면 당신도 자연스럽게 그 영향을 받. 한국에도 젊은 나이에 큰 돈을 벌었다가 잘못된 친구들 만나서 도박, 유흥에 빠져서 모든 걸 날려버린 사례가 수없이 많. 주변 사람을 선택하는 건 당신의 미래를 선택하는 것과 같습니다. 멘토를 찾으세요. 이미 성공한 사람들에게 배우세요. 당신이 누구와 어울리느냐가 당신이 누가 되느냐를 결정합니다. 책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강연을 통해서 좋은 영향을 받으. 지금까지 가난해지는 가장 확실한 10가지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부자가 되는 방법을 아는 것보다 가난해지는 함정을 아는 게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아무리 열심히 돈을 벌어도 이런 함정에 빠지면 원점으로 돌아가기 때문이거든요. 부자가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돈을 지키는 게 더 중요. 실제로 복권에 당첨되거나 갑자기 큰 돈을 번 사람들 중 상당수가 몇 년 안에 파산합니다. 이런 함정들을 몰랐기 때문이에요. 당신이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더라도 위에서 말한 행동들을 하고 있다면 지금 당장 바꿔야. 금융교육을 받고 예산을 짜고 저축을 시작하고 건강을 챙기고 좋은 사람들과 어울리고 중독을 끊고 충동적인 결정을 피하고 부채를 줄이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한꺼번에 다 할 수는 없어요. 하나씩 천천히 실천하다 보면 분명히 변화가 보입니다. 여기서 하나 더 강조하고 싶은 건 마인드의 힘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돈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돈은 더러운 거야. 부자들은 다 나쁜 놈들이야. 돈 버는 건 너무 어려워. 이런 생각 말이죠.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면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돈은 그냥 도구일 뿐이에요. 그걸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선한 도구가 될 수도 있고 악한 도구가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부자가 되고 싶다면 먼저 돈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돈은 자유를 주고 선택권을 주고 꿈을 이룰 수 있게 해주는 수단. 그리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투자 안 해보신 분들이 투자를 망설이는 가장 큰 이유가 손해볼까봐 무섭다는 거잖아요. 물론 투자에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안 하는 것도 엄청난 리스크예요. 인플레이션 때문에 은행에 넣어둔 돈은 매년 가치가 줄어들고, 공부하고 분산 투자하고 장기적으로 접근하면 투자는 충분히 안전하고 효과적인 자산 증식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소액으로 시작해서 경험을 쌓아가면 돼요. 실패해도 괜찮아요. 거기서 배우고 다음번에 더 나은 결정을 내리면 그게 성장입니다. 시간의 가치를 이해하는 것도 중요해요. 복리 효과라는 게 있거든요. 적은 돈이라도 꾸준히 투자하고 시간을 주면 엄청나게 불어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매달 30만 원씩 30년 동안 연 8% 수익률로 투자하면 원금은 1억 800만 원이지만 최종 금액은 무려 4억 4천만 원이 넘게 됩니다. 시간이 돈을 만들어내는 것. 그래서 일찍 시작할수록 유리합니다. 25세에 시작하는 것과 35세에 시작하는 건 결과가 천지 차이예요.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 정보를 구별하는 능력도 키워야 합니다. 요즘 유튜브, 인스타, 틱톡에 재테크 정보가 넘쳐나는데 그중 절반 이상은 잘못된 정보나 사기성 광고예요. 누가 이렇게 하면 무조건 부자 된다고 하면 일단 의심하세요. 검증된 정보인지, 그 사람이 정말 전문가인지, 이해 충돌은 없는지 확인하세요. 책을 읽고 제대로 된 강의를 듣고 공신력 있는 기관의 정보를 참고하면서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세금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세금을 이해하지 못하면 생각보다 훨씬 많은 돈을 국가에 빼앗기게 돼요. 물론 세금 내는 건 의무지만 합법적으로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연금저축, IRP, ISA 같은 절세 상품을 활용하거나 의료비, 교육비 공제를 제대로 받으면 수백만 원을 아낄 수 있어요. 수입원을 다양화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요즘 시대에 한 가지 일만 해서는 재정적 안정을 얻기 힘들어요. 본업 외에 부업을 하거나 투자 수익을 만들거나 1인 창업을 준비하는 등 여러 수입원을 만들어야 리스크를 분산시킬 수 있습니다. 회사가 망하거나 해고당해도 다른 수입이 있으면 버틸 수 있거든요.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당신이 누구와 시간을 보내느냐가 당신의 미래를 결정해요. 부정적인 사람들과 어울리면 당신도 부정적으로 변하고, 긍정적인 사람들과 어울리면 당신도 긍정적으로 변합니다. 멘토를 찾으세요. 이미 성공한 사람들에게 배우면 시행착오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재무 목표를 구체적으로 설정하세요.
막연하게 부자 되고 싶다가 아니라 3년 안에 5천만 원 모으기, 5년 안에 내 집 마련하기, 10년 안에 10억 만들기. 이렇게 구체적인 숫자와 기한을 정해야 합니다. 그래야 계획을 세울 수 있고 실행할 수 있고 달성 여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자기 개발에도 투자하세요. 책 한 권, 강의 하나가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자격증을 따거나 외국어를 공부하거나 이런 게 다 자신에 대한 투자고 이건 절대 손해보는 투자가 아니에요. 능력이 늘면 수입도 늘어나고 기회도 많아집니다. 소비 습관도 바꾸세요. 충동 구매를 줄이고 진짜 필요한 것만 사고 할인이나 중고거래를 활용하고 브랜드보다는 실용성을 우선하세요. 작은 절약이 모이면 큰 돈이 됩니다. 하루에 커피 한 잔 값 5,000원만 아껴도 한 달이면 15만 원, 1년이면 180만 원, 10년이면 1,800만 원입니다. 이 돈을 투자하면 훨씬 더 불어나겠죠. 신용 점수도 잘 관리하세요. 신용 점수가 낮으면 대출할 때 높은 이자를 내야 하거나 아예 대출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카드값 제때 내고 연체 절대 하지 말고 과도한 대출 피하는 것만으로도 신용 점수를 잘 유지할 수 있어요. 보험도 필수예요. 실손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같은 기본 보험은 만약의 상황에서 당신을 보호해줍니다. 사고 났을 때 보험이 없으면 수천만 원 배상금 나올 수 있어요. 보험료 아깝다고 안 들면 나중에 훨씬 큰 손해봄. 경제 트렌드도 파악하세요. 세상이 어떻게 변하는지, 어떤 산업이 성장하고 어떤 산업이 쇠퇴하는지 알아야 투자나 커리어 결정을 현명하게 할 수 있어요. 뉴스 챙겨보고 경제책 읽고 전문가 의견 참고하면서 안목을 키우세요. 빚이 있다면 최대한 빨리 갚으세요. 특히 고금리 빚부터요. 신용카드 빚은 이자율이 15매일러 20%가 넘기 때문에 방치하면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빚 갚는 것 자체가 연 15매일러 20% 수익률의 투자라고 생각하세요. 감사하는 마음도 중요해요. 남과 비교하면서 불만족하면 끝없이 더 쓰게 돼요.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면 불필요한 소비가 줄어들고 행복감도 높아집니다. 자동화 시스템도 활용하세요. 월급 들어오면 자동으로 일정 금액이 저축 계좌로 이체되게 설정하세요. 의지력에 의존하지 말고 시스템으로 해결하는 겁니다. 장기적 관점을 가지세요. 당장 눈앞의 즐거움을 포기하는 게 힘들지만 10년, 20년 후를 생각하면 지금의 작은 희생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 알게 됩니다. 실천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를 알아도 실천 안 하면 의미 없어요. 오늘부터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것 하나라도 시작하세요.
예산 짜기, 비상금 통장 만들기, 충동 구매 줄이기, 책 한 권 읽기, 뭐든 좋습니다. 작은 변화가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돼요. 70대에서 80%님만 실천해도 인생이 바뀝니다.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치세요. 당신이 변하면 가족, 친구들도 영향받습니다. 좋은 정보 공유하고 함께 성장하고 서로 격려하면서 같이 성공하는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누구나 실수하고 손해봅니다. 중요한 건 그 실수에서 배우고 다시 일어서는 거예요. 넘어졌다고 포기하지 말고 계속 도전하. 성공한 사람들도 수많은 실패를 경험했어요. 차이는 그들이 포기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행동하세요. 지금 이 순간이 변화를 시작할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내일이 아니라 오늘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이 영상 보고 감동받고 동기 부여받았으면 그걸 행동으로 옮기세요. 그게 진짜 당신 인생을 바꾸는 마스터키입니다. 가난의 함정을 피하고 부자의 길로 나아가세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